안녕하세요. 오늘의 김필화의 뭐 먹을까는 미나리전인데 약간의 부꾸미 형태의 미나리전을 부칠 거예요. 부꾸미라는 건 뭐냐면 수숫가루나 찹쌀가루를 이용해서 익반죽을 한 다음에 전을 부치듯이 지져내요. 그리고 그 안에다가 팥소를 넣어서 만든 거를 부꾸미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이 미나리 갖고 어떻게 부꾸미를 만들지 한번 시작해 볼게요. 지금 청도 미나리 같은 경우에는 밑에가 그렇게 단단하지가 않아요. 굉장히 부드럽기 때문에 이대로 다 사용할 거예요. 대신 송송 썰어 줄 겁니다. 이파리도 그냥 다 사용을 할 거예요. 전을 부치는 거기 때문에. 이 청도 미나리는 청도 지역에서 나오는 미나리라서 이렇게 밑이 붉은색이 나는데 2월부터 나오거든요. 그래서 보통 5월까지 나온다고 하는데 요즘은 기후 때문에 어떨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튀김가루를 썼어요. 그래서 튀김가루 한 스푼 정도를 넣어서 섞어주세요. 그리고 계란을 이렇게 해서 잘 저어준 다음에 물을 한 두세 배, 계란에 한 두세 배 정도 넣어주세요. 보통 전 부칠 때 우리가 소금을 넣는데 튀김가루는 간이 돼 있기 때문에 소금을 따로 넣지 않아요. 요 튀김가루에다가 계란물을 섞습니다. 깨끗하게 섞이지 않아도 돼요. 그래서 넣어주세요. 이렇게 반죽이 되고 나면 요거는 꽃새우예요. 그래서 약간 붉은빛이 나는데 보리새우를 넣어도 괜찮고요. 그래서 얘를 좀 넣어주세요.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는 동안에 뭐를 하냐면 감자를 찔 거예요. 그래서 좀 작게 잘라주세요. 감자에 살짝 물이 잠길 정도로 물을 부어주세요. 그리고 나서 랩을 씌워서 렌지에다 돌릴 거예요. 1분씩 한 4번 정도 하게 되면 이 감자가 작게 잘라져 갖고 다 익거든요.
이렇게 감자가 다 익으면 으깨주세요. 수분이 많은 것 같은데 수분이 증발되기도 하고 으깨지면서 감자가 수분을 흡수를 해서 생각보다 물지 않아요. 자, 이제 감자가 익었으니까 전을 부칠게요. 기름을 좀 넉넉하게 넣어주세요. 튀김가루를 했기 때문에 좀 달궈진 다음에 넣어야지 얘가 바삭하게 잘 구워지거든요. 그래서 전은 얇게 펴야지 훨씬 더 바삭하고 맛있어요. 그래서 최대한 얇게 펴주세요. 이렇게 미나리 전을 부치면 미나리를 싫어하시는 분들도 이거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뒤집어 줄게요. 아, 깨졌어요. 어떻게. 이렇게 뒤집은 다음에 감자를 넣어주세요. 부꾸미처럼요. 그러고 나서 치즈를 올려주세요. 그리고 반을 접어줄 겁니다. 한번 깨졌더니 이 부분이 접으니까 또 깨지네요. 여러분들은 깨지지 않게 조심해서 잘 붙이세요. 네, 이제 전이 다 붙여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접시에 담을게요. 자, 이렇게 겉이 노릇노릇하게 구워지면 미나리전 완성입니다. 어때요? 얘도 꼭 반주가 필요할 것 같죠? 그죠? 그런데 의외로 아이들도 굉장히 좋아해요. 그 미나리가 맛있을 때 여러분들도 얼른 이렇게 전을 한번 부쳐서 가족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